아, 오늘은 손님 많이 올려나 모르겠네. 아, 장사 좀 잘 됐으면 좋겠네. 아, 언제쯤 손님 올려나.
아, 사장님 안녕하세요.
어, 어서와.
어? 오늘 여기 카드 되게 많이 들어왔네요? 우와, 이거 실드 평소에도 없던 거 두 개나 있네.
그럼 이거 카드 구하느라 힘들었어. 근데 오늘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어?
요거 봐라, 요거.
어, 뭐야 저거? 꽝이야.
요즘에 장사가 많이 되는 게 아니어서 사장님이 이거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거든.
우와, 일 등은 포켓몬 카드 한 박스, 이 등은 포켓몬 카드 한 팩, 삼 등은 띠부띠부씰 한 장? 그거 되게 구하기 어려운데? 저, 저 뽑기 할래요.
어, 한 판에 만 원.
에? 그거 왜 이렇게 비싸요?
일 등 하면 한 박스 가져가는 거고, 띠버, 띠부띠부씨도 몇천 원씩 하잖아. 재수 주면 몇만 원짜리도 뽑을 수 있는 거야.
아니, 일 등이 뭔데요?
살짝 보여줄게.
어? 흑자몽! 흑자몽이 보인다는 거! 샤이니스타!
그럼, 야, 사장님 이거 이벤트 준비하냐고 힘들었어. 큰맘 먹고 하는 거야, 지금. 야, 딱 마스크도 딱 요 이브이, 어, 행운의.
아, 이브이가 좀 게임에서 나오기 어렵긴 하지. 그러면은 저 딱 한 번만 해볼게요.
어, 오케이. 자.
어머, 이거 뭐야? 이거랑 이거는 뭐예요?
뽑다가 열이 받잖아. 그럼 당, 당을 충전해야 될 거 아니야.
어?
당 충전하라고 초콜릿하고 카라멜 하나 준비했어.
저거? 어? 이거 열받는다던 건 꽝 없다고 했는데 꽝 있는 거 아니에요?
일 등 못 뽑으면 화나잖아. 삼 등만 계속 나오면, 아, 일 등 뽑고 싶다. 이게 있잖아. 아, 그래서 할 거야, 말 거야?
아, 그냥 한 판만 할게요. 이거 뽑아야겠다.
오케이.
오! 일 등!
거짓말.
일이라 써있는데요?
아, 이거 잘, 이거 잘못 쓴 거, 잘못 쓴 거. 근데 어떻게 학생 한 번에 그걸 딱 뽑아?
그럴게요.
하, 대단해. 그래, 학생 가져가.
샤이니스타! 집에 가서 들어야지. 어, 사장님, 안녕하세요.
야, 너 왜 또 왔어? 너 아까 샤이니스타 뽑아갔잖아.
아! 걔 제 쌍둥이 동생인데 걔 샤이니스타 뽑아갔어요?
너 동생 있었어?
어, 저 쌍둥이에요. 몰랐어요?
그래, 방금 어떤 애가 바로 그냥 일 등 뽑았고 샤인, 샤이니스타 뽑아갔어. 아주 그냥 속상해 죽겠네.
아, 이거 안 되겠다, 이거. 이거 나도 일 등 뽑아야 돼. 아니, 근데 그거 어떻게 뽑은 거예요?
아, 오늘부터 이거 이벤트 하거든. 근데 바로 일 등 뽑더라고. 야, 사장님도 당황스러웠어.
와, 그러면은 걔는 천 원 만에 그걸 뽑은 거예요?
아니, 만 원.
아, 만 원. 아, 그럼 한 판에 만 원이에요?
그럼 만 원. 야, 만 원에 샤이니스타 하나면은 싼 거야.
근데 그게 아니라 한 팩에 만 원이면은.
이건 자기 운명이지. 자기 운에 맡기는 거지. 일 등 하면은 만 원에 샤이니스타. 뭐 이 등 하면은 뭐 그냥 팩에서 뭐 좋은 카드 나온 거 생각해야지. 네 동생 봐봐. 그냥 만 원 주고 한 번에 샤이니스타 뽑아가잖아.
근데 일 등 뽑아갔으니까 이제 일 등 없잖아요.
아니야, 일 등 그래도 몇 개 만들어놨어, 양심적으로.
어, 진짜요? 그러면은 이거 뽑기 당장 해야지. 어우, 일 등.
삼 등? 삼 등 뭐예요?
여기 써있잖아. 띠부띠부씰 한 장.
어? 띠부띠부씰? 그 나 요즘 못 구하는데.
그지?
네.
자, 여기서 골라.
이제 딱 여기서 뮤츠나 뮤 뽑으면 되지. 자. 오. 야, 실루엣이 보인다. 이거 민트 초코 이거 뭐예요? 맛있긴 한데 이거 저 안 가져요.
아니, 학생은 화를 내고 그래.
이거 포켓몬이 아니잖아요.
아니, 내가 언제 포켓몬이라고 했어? 띠부띠부씰이라고 했지?
아, 이거 설마 이거 아 이거 전부 다 이거 들어있죠.
아니야. 포켓몬 띠부띠부씰도 있어. 학생이 잘못 뽑은 거야.
아, 그럼 딱 한 번만 믿고 한 번만 더 뽑아볼게요.
어, 해봐.
이번에 요거. 오, 이등. 어, 이등. 어, 이등.
오, 오, 잠깐만.
저거.
자, 여기서 골라봐.
당연히 브이맥스지.
어?
오, 일단 에너지가 보이네. 그 다음 카드는 어? 이게 뭐야? 화상연합? 파쇄 퓨전? 이거 뭐야 이거? 씨, 저도 안 가져요.
표본의 열리? 이것도 안 가져요. 뭐야 이거 극비교수 이거 뭐야 이거 안 가져. 신신데 이거 뭐야? 카피도령? 너 도령 아니야.
저도 안 가져. 에이, 에이. 아저씨 이거 뭐야? 이거 포켓몬 카드 아니잖아요. 포켓몬 카드 이거 딱 한 개잖아요.
아니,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나도 이거 사온 건데.
아저씨가 이거 만든 거네.
아니야, 나 업체한테 맡겼어. 만들어 달라고. 그 업체에서 이벤트로 이렇게 해준, 한 거야. 나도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. 알았어. 그러면은 내가 한 판만 더 하면은 원 플러스 원으로 해줄게.
어? 어? 그럼 한 판만 하면은 만 원 내고 두 개 받아요?
그럼.
이거 빼. 요거는 오! 이 등! 포켓몬 카드? 일단은 요거는 요거는 삼 등이어서 띠부띠부씰 가져가면 좋고. 오케이, 삼 등.
자, 어떤 거 가져갈래?
저는 요거랑 이거 할게요.
오케이.
아, 이거 요거 두 장이에요. 자, 포켓몬 하나 나와라. 어? 포켓몬, 잠깐만. 이거 뭐야? 포켓몬이긴 한데 이거 윤겔라 이거 아니잖아요. 이거 빵에서 나오는 거 맞아요? 이거 빵에서 저 본 적 없어요.
아니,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띠부띠부씰인데. 포켓몬 띠부띠부씰. 포켓몬 아니야?
어, 나 윤겔라가 있는데? 근데 포켓몬이죠?
포켓몬이야, 포켓몬 아니야? 어쨌든 포켓몬 띠부띠부씰이잖아. 그걸 나한테 따지면 안 되지.
어, 뭐 그렇긴 하네. 일단은 뭐 포켓몬이긴 하니까 스페이스 저걸로 까봐야겠다. 뭐야? 잠깐만. 아, 이거 붕붕이 뭐야? 아, 아, 이 문방구 다시 나. 아우, 망해라, 망해라.
아니, 자기가 못 뽑고서 왜 여기서 언성을 높이고 간대? 아이, 별 이상한 학생 다 구했네. 아, 오늘도 역시 사기 제대로 잘 쳤다. 응.